안녕 셀럽 여러분, 세림입니다. 지금은 현재 시각 5월 30일 9시고요. 오늘도 다시 돌아온 오늘샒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진짜 별거 없어요. 저의 그냥 평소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그래도 조금 알차게 평소에 사는 모습을 <laughs> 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꾸준하게 격주 월요일마다 오늘샒로그를 올리고 있는데 오늘 샘로그의 원칙은 그날 찍어서 그날 편집해서 그날 저녁에 올라간다. 저의 나름의 원칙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오늘샒로그가 어떻게 찍어서 어떻게 편집돼서 어떻게 올라가는지까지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좀 일찍부터 일어나가지고 카메라를 켰고, 일단 요즘에 좀 덜 알차게 좀 의욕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오늘 아침 일과로는 계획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리고 루틴 같은 것도 좀 설정을 해가지고 좀 의욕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계획표 세웁시다. 아침이라 너무 부었군. 요즘 아침을 챙겨 먹으려고 하긴 하는데 좀 있으면 운동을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없어서 요즘 또 챙겨 먹는 쉐이크 있어요. 짠, 광고는 아니고요. 마이밀 뉴 프로틴 로우 슈거 바나나인데 약간 아침 대용으로 간단하게 먹기에는 조금 양이 부족하긴 하지만 각종 칼슘, 칼륨, 마그네슘, 아연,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2, 비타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이아신, 판토텐산, 비오틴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서 뭔가 아침에 챙겨 먹으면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뭐 단백질 10g 정도 들어있고요. 조그만데 2개 정도 먹어야 한 끼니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당류가 4.5g이 들어있긴 하지만 이게 좋은 점이 뭐냐, 바나나 우유 맛이 나요. 그 알죠? 꿀단지 바나나. 뭐 그거에 비해 맛이 좀 덜하긴 한데 바나나 우유가 먹고 싶은데 그냥 바나나 우유를 먹기엔 좀 양심의 가책이 조금 찔려가지고 요거를 대신 먹고 있습니다 요즘. 이것저것 쉐이크 새로 나왔다 혹은 뭐 있던 거 다 먹었으면 새로운 거 한번 먹어봐야지 하고서는 여러 가지 시켜서 먹어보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이걸 시도하고 있어요. 저는 아이패드를 가지고 왔고요. 좀 계획적으로 살 필요가 있어. 계획이 없는 삶? 너무나도 불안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시간 계획표, 어차피 저의 하루 루틴은 항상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주간 계획표보다는 일간 계획표를 한번 세워봅시다. 그 동그라미에다가 아시죠? 연결을 해놨고요. 일단 동그라미를 그려야겠죠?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요. 가운데 점을 하나 찍고 타임 스케줄, 시간을 표시를 해줘야겠죠? 24시간으로. 그 다음에 저는 보통 몇 시에 자냐? 한두 시? 1시에 자는 것을 목표로 해서 1시부터 저는 보통 9시에 일어납니다. <gasps> 8시간이나 자잖아? 9시. 취침 시간 예쁘게 적어야지.
이런 거 그려주는 거 알죠? 8시간 자면 너무 많이 자나? 무슨 홀수로 자야 좋다고 들은 것 같긴 한데. 그 다음에 9시에 깼다고는 하지만 30분간 비몽사몽 하다가 9시 반부터 책상에 앉아서 일을 시작합니다. 아, 그거를 이제 아침 시간이라고 하자. 아침 쉐이크도 먹을 겸 잠 깨는 시간. 아침 시간. 그 다음에 9시 반부터 보통 6시 반까지 일을 하는데, 그리고 내가 봤을 때 한 4시쯤 집중이 확 떨어지더라고. 그때 유산소를 타야겠어. 그리고 보통 저는 오늘샒로그도 그렇고 촬영할 때도 그렇고 오전에 촬영을 하는 편이에요. 주로 월요일이나 금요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침 일하는 시간에는 촬영, 없을 때는 다른 일. 그 다음 1시에서 2시는 밥 시간. 한창 졸릴 때 4시쯤에 사이클 1시간. 편집, 편집. 9시 15분부터 10시 반에 끝나지만 스파링 더하고 집에 오면 10시, 11시이기 때문에 11시까지 주짓수를 합니다. 주짓수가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차지하네요. 그리고 꼭 해야겠다고 생각한 거, 자기 전에 책 읽기, 자기 전 독서 및 잘 준비, 저녁. 그러면은 편집 끝나고 잔업 혹은 휴식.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색칠 공부하듯이 색칠을 해볼게요. 취침은 보라색. 촬영, 일하는 시간, 일하는 시간. 그 다음에 운동하는 시간. 열정적으로 하니까 빨간색으로 하자. 운동, 운동. 아침에 운동 갈 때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간 이렇게 해놨고요. 밥 먹는 시간. 행복하니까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그 다음에 쉬는 시간 및 기타 시간은 초록색. 이렇게 저의 생활 계획표를 세워봤습니다. 운동을 하루에 3시간이나 하는 거야 내가. 자, 이렇게 계획표를 세워봤고 알차게 살아야겠어요. 그리고 저같이 좀 계획적이고 루틴 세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 좀 추천할 만한 앱이 있는데요. 광고는 전혀 아니고요. 마이루틴이라는 앱이 있어요. 어쩌다 보니까 광고에 떠서 보게 됐는데 이게 핸드폰에서 주로 쓸 수 있고 뭐 컴퓨터에서도 쓸 수 있더라고요. 루틴을 시간대별로 하고 싶은 대로 정해놓고 아침에 물 한 잔, 예를 들면 약 영양제 챙겨 먹기, 짧게라도 일기 쓰기, 뭐 이런 식으로 하루 루틴을 쭉 정해서 활기찬 삶을 살고 싶은 분들이 쓰면 좋을 앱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한 2, 3주 전에 다운받아 놓고 와, 열심히 살아야지 하고서 잘 안 하고 있다가 오늘 계획표도 세운 김에 좀 다시 체크를 해서 설정을 해서 오늘부터 또 루틴대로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세워놓은 루틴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제가 세워놓은 루틴인데요. 오늘이 5월 30일이니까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는 걸로 해서 순서를 변경할 수 있어요. 순서를 좀 정리를 하자. 눈 뜨자마자 지난 수면 시간 체크, 기상 직후 아침에 물 한 잔. 물 한 잔 먹어야겠다. 물 한 잔 가져왔고요. 아침 꼭 챙겨 먹기. 나름 아침을 먹었다고 생각해요. 루틴 볼 때마다 이거 보면 목 스트레칭.
물 2리터 이상 마시기, 하루 두 끼 가볍게 먹기, 매일 1시간씩 자전거 타기, 주짓수, 약 영양제 챙겨 먹기, 짧게라도 일기 쓰기.
이런 식으로 완료했고요. 이게 저의 루틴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지난 수면 시간 체크 있잖아요. 그럼 이걸 눌러서 짧은 메모를 할 수 있어요. 5시간 반. 헉? 어제 별로 못 잤잖아. 5.5 이렇게 해놓고 저장 누르면 여기 이렇게 5.5라고 찍히죠. 그리고 기상 직후 아침에 물 한 잔 방금 먹었고요. 달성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내가 설정해놓은 이모티콘이 위 옆에 떠요. 그다음에 아침 꼭 챙겨 먹기. 나름 챙겨 먹었다고 생각하니까 달성. 업무 시작 전 오늘의 중요 업무 정리. 하지만 아직 업무를 시작 안 했. 하지만 촬영을 하고 있는 것도 업무, 중요한 업무 정리를 안 했네요. 어쨌든 그렇고 중요한 업무부터 시작. 난 촬영이 중요한 업무였으니까 중요한 업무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방금 목 스트레칭도 했잖아. 하루에 물 2리터 이상씩 마시기 는 계속 해야 되는 거고, 운동 다녀와서 가볍게 두 끼를 먹을 거고, 자전거 탈 거고, 퇴근 전에 책상 정리할 거고, 주짓수 갈 거고, 약 영양제 챙겨 먹어야 되고, 짧게라도 일기 쓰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해야 할 루틴 같은 걸 정해서 뭐 알림도 오고 체크하면서 좀 되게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게 좋았던 게 다른 사람들의 루틴을 좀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루틴 같은 것도 추천을 해서 내 루틴에다가 낄 수도 있고, 다른 사람 괜찮은 루틴 있으면은 그거 내 루틴에 낄 수 있고, 막 아침에 물 한 잔, 유산균 챙겨 먹기, 아침 러닝, 점심 식사 후 비타민, 간식 먹은 거 기록하기, 약간 다이어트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뭐 건강, 셀프 케어, 뭐 선크림 바르기, 좋아하는 향수 뿌리기, 오늘 나에게 응원 한마디, 10분 산책하기, 뭐 L자 다리하기, 자기 전 나 칭찬하기, 내일 기대되는 일 떠올리기, 침대 나가면 이불 정리. 이거 좋다. 나 퍼가야지. 퍼가요. 시작하기 누르면은 제 루틴에 추가가 됩니다. 집 오면 바로 씻기, 하루 3가지 방 정리, 목표 시간에 눕기, 침대에서 핸드폰 20분만, 뭐 생산성, 경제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출근길 뉴스레터, 관심 분야 컨텐츠 1개 읽기, 퇴근 후 15분 공부, 자기 전 10분 독서, 자기 전 10분 독서 추가해야겠다. 좋네. 뭐 약간 소비 기록 같은 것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열심히 해보려고요. 루틴 앱으로 루틴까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원래 운동은 10시부터인데 오늘 11시가 된다고 해가지고 11시에 운동을 갔다 오도록 할 건데요. 제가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긴 한데 운동하는 모습도 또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서 짧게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쉬었다가 헬스장으로 가서 또 키도록 할게요.
세림짱. <laughs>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둘. 허리 꺾인다. 허리 잡고. 네, 자, 20개 할 거예요. 다섯, <laughs> 여덟. 어깨 잡아. 아홉, 열. 허리 안 꺾이게. 아, 10개밖에 안 했어, 지금. 둘, 셋, 옳지. 둘, 셋. 떨지 마, 떨지 마.
떨고 싶어서 떠는 게 아니야.
<laughs> 두 개 더.
세고 있어?
아, 고작 하나 달아놓고서 저 5kg가 좀 무겁다고 좀 못 달리는 거. 째려보지 마, 째려보지 마. 아, 운동하라고. <laughs> 하나. 무릎 새끼발가락 쪽 발바닥 바깥으로 밀면서.
몇 개야?
7, 12개, 12개. 8, 둘, 셋, 넷, 여섯, 10개 할 거예요. 7, 골반 내 쪽으로 빠지면 안 돼. 무릎 너무 안 벌어지게. 옳지. 왜 안 해? 응. 째려보지 마. 그러지 마. 넷, 올라올 때 버티면서. 넷, 10개. 하나, 둘, 다섯. 5개 더. 옳지.
짠! 여러분, 저는 운동을 다녀왔고요. 현재 시각 12시가 좀 넘은 시각이기 때문에 빨리 점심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반찬 대량 생산을 할 거예요. 뭘 만들 것이냐? 반찬을 만들 건데 오랜만에 메추리알 장조림, 어묵볶음, 가지볶음, 도라지 나물, 애호박 버섯볶음, 쏘야 이렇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반찬이 있으신가요? 저는 다 좋아합니다. 일단 메추리알 장조림부터 끓이기 시작할게요. 메추리알 준비물은 깐 메추리알, 곤약, 꽈리고추. 저는 나름의 다이어터, 항상 다이어터예요. 다이어터기 때문에 닭가슴살을 대신해서 고기로 넣겠습니다. 어우, 재료가 너무 많아. 물 한 컵에다가 조림 감장 한 컵을 넣고 불을 켜줍니다. 깐 메추리알 헹궈 올게요. 손질해 오겠습니다. 꽈리고추, 물 반 컵. 여기다가 알룰로스. 조림간장이라서 그런지 좀 짭짤하네. 역시 알룰로스를 넣어야 돼. 마켓컬리에 떡볶이 곤약이라 해서 이렇게 생긴 걸 팔더라고요. 이 곤약도 넣어주고, 아, 마늘을 좀 넣어줘야겠어. 마늘도 넣어주고, 닭가슴살 2개, 닭가슴살 3개. 어휴, 또 양을 한가득 하고 있죠? 좀 짜긴 한데 조금 졸으면 물 좀 더 넣어야겠어요. 그 다음에 꽈리고추는 너무 후들후들해지면 다 뭉개지기 때문에 좀 졸리고 나서 나중에 넣겠습니다. 애호박 버섯볶음이야말로 졸라 쉬운 메뉴죠? 오뎅볶음을 해버릴까?
어, 나쁘지 않아.
한 개를 합쳐버리자.
그래.
그럼 양이 또 졸라 많아질 예정인데요.
빨갛게?
빨갛게 해야지 당연히.
좋아, 좋아. 그렇게 정색할 일이야?
어? 아이, 전혀요. 이거 괜찮아요. 오마댕. 이게 연육이 82%에 쌀가루가 들어갔어. 덜 그시기하게 먹는다 해야 되나?
근데 맛있던데?
맛있어, 맛있어.
되게 쫄깃쫄깃하던데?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그러면은 얘를 여기다 옮기고 여기다가 보여주는 게 낫겠다.
뜨거워? 그거 안 뜨겁던데? 괜찮던데?
뒤질래?
<laughs> 아,
나를 살해하려고 하다니 안타까워.
살인계획 실패.
쟤는 저기 가서 끓이고 있고 오일 살짝 둘러주고요. 다진 마늘 일단 한 스푼 그냥 조금만. 아! 다진 마늘이 되져버렸네. 다진 마늘이랑 매운 고춧가루를 미리 넣어서 불을 세게 하면 안 돼. 약간 고추기름을 내줘요. 어우 매워. 약간 크게 먹는 거 좋아해? 작게 먹는 거 좋아해?
난 너무 작으면 좀 짜증나더라.
아 그래? 그렇다면 작게. 어묵을 투하. 그 다음에 앵패.
칼질이 많이 느셨어요, 못 본 사이에.
칼질 진짜 많이 늘었어 내가. 양파도 많이 넣어야 맛있는데. 여기다 양파를 때리 부어. 어우 벌써 맛있어. 오늘 레시피 그런 거 없어. 그냥 내 다 감으로 만드는 거야. 알룰로스도 또 넣어줘야 돼. 알룰로스지. 어묵볶음 맛있게 먹으려면 약간 통통. 그 다음에 나머지 재료 쓸고 있을게요.
다늑해?
다 넣어야지. 이거 얼마 안 돼. 이게 많잖아. 나는 어묵이 좀 딱딱한 것보다는 부들부들한 게 좋더라고.
맛있어?
아이 뭐 대충 했는데 맛있냐? 고춧가루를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지? 넣어도 될 것 같지?
응.
여기다가 버섯 넣고. 아 맛있겠다 이거. 좋아. 그 다음에 애호박을 썰어요. 애호박이 또 이게 숨이 죽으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하나 먹어볼래?
어.
어때?
음.
맛있지? 그 다음에 애호박 때리 넣어. 소금간 살짝만 해주고 또 한 소틀 했죠? 이따가 홍고추 좀 썰어 넣어야 예뻐요. 홍고추. 고춧가루 더 넣어야 돼. 아 이러면 맛있죠.
간 맞아.
안 맞아?
응.
오케이. 어묵 애호박 버섯볶음 다 했고요. 얘는 이제 꽈리고추 넣어주면 되겠다. 그 다음 이거 다 한 거는 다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다 못 먹은 거 오늘 반찬으로 먹으면 돼.
응.
첫 번째 가지도 기름 둘러주고. 레시피 안 보고 나는 나의 길을 간다. 가지 몇 개 할까?
두 개? 두 개만 해.
두 개만 할게. 가지 투하.
근데 가지도 숨이 죽으면 얼마 안 돼서 볶아주고 양파, 고추. 아, 맛있겠다. 직화 파기름 굴소스. 일단 진간장을 한 스푼만 싹 둘러주고 굴소스를 짜기 때문에 <coughs> 뭐 <coughs> 이렇게 매워.
문 열까?
아, 냄새. 엄청 매운데 냄새가.
어, 청양고추 진짜 맵나 봐.
근데 진짜 매운 고추인가 봐.
맛있어?
간 좀 더 해도 되겠다. 야, 청양고추가 진짜 매운 고추인가 봐.
그래? 되게 매워? 음, 음,
짜다고? 아, 그건 좀 너무 절여졌나 보다. 이렇게 가지볶음도 다 했고요. 여기도 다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이게 또 볶아보면 별로 얼마 안 돼.
그러네.
가지볶음. 자, 그 다음은 소야입니다, 선생님. 다진 마늘. 이런 거 있으면은 밥 반찬 뚝딱이죠? 일단 소시지를 먼저 잘 볶아주고 그 다음에 피망을. 미안한데 소시지보다 피망이 더 많거든요, 지금. 피망을 처리해야 돼가지고. 피망 볶음인데? 냄새 좋아. 이따가 양파도 썰어 넣고. 양파! 나의 비법은 여기다가 후추를 넣는 건데 후추가 없네? 후추를 갈아 넣고 만만치 야채가 볶아졌다 싶으면 굴소스랑 케찹을 넣으면 돼요. 근데 굴소스는 조금만 넣고 reduced sugar 케첩. 아, 냄새. 짜잔.
음, 음.
괜찮아? 짭짤해?
아니, 적당해. 딱 좋아.
딱 좋아? 두 개 나눠서 담아야겠다, 그건.
이게 나와서 담자.
이 도라지 볶음은 집에 들깨가루를 시켰는데 안 온 관계로 나중에 볶도록 하겠고, 지금 반찬을 4개 정도 만들었거든요. 첫 번째로 만들었던 장조림을 여기다 담는 걸로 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어후, 이건 국자로 퍼야겠는데 이게 은근 많이 들어가. 그만 주워 먹으세요. 밥이랑 먹어요. 아우, 많이도 했다. 한참 먹겠는데? 하지만 난 메추리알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우, 알또랑지게 가득 채웠고, 아우, yes. 자, 이렇게 메추리알 장조림 너무 많아서 좀 더 담았고요. 버섯, 애호박, 어묵볶음, 이건 가지볶음, 요건 쏘야. 이렇게 해가지고 반찬 4가지를 일단 했습니다. 대량 생산. 이거는 한참 먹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촐하지만 오늘의 식사. 메인 메뉴는 만들 힘이 없어요. 근데 충분히 맛있는 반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밥 한 공기 뚝딱 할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배고파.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아, 어묵볶음.
아, 다 내가 좋아하는 거.
나도. 야무지게 드시네요.
음, 음,
맛있어 이거? 아, 나 메추리알 정말 좋아. 집에 있으면 든든한 반찬.
음.
가지볶음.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나는 약간 반찬을 쫌쫌따리 먹는 파여가지고.
여러 가지 해서?
나 약간 뭐냐, 하나 있고 이거 있으면 잘 별로 안 좋아해.
그래?
나는 쫌쫌따리 뭐가 많은 걸 좋아해.
까다롭네.
그래서 반찬을 해야 돼. 가지 맛있다.
다 뭔가 베이스가 달라가지고.
이거는 굴소스, 이거는 케찹, 이거는 고춧가루, 이거는 간장.
음, 엄마가 뿌듯해하겠다.
합이 좋구만. 그러니까 엄마가 뿌듯하게 했다. 아, 여기다가 엄마가 준 김치 하나 딱 있으면 딱인데.
음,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떤 반찬 제일 좋아하나요? 넌 하나 고르자면?
난 계속 여기에 손이 가.
나도. 어묵볶음.
왠지 모르게.
나 어묵볶음 진짜 좋아하거든.
나도.
난 식당에서 나왔을 때 제일 좋아하는 반찬 어묵볶음. 소시지보다 더 좋아해.
맞아. 식당에 어묵볶음 나오면, 오, 게이득.
여기 좀 잘하는 집이군. 지금 현재 시각 벌써 2시.
오늘 몇 시에 올리는 게 목표신가요?
오늘 몇 시에 올리는 게 목표냐면 6시?
왜?
6시에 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4시간이면 쌉 가능! 집중하면. 월요일마다 집중력이 발휘되는 날이에요. 커피를 사와야겠군. 이렇게 집 반찬까지 만들었으니까 내가 편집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담아서 마지막 올리기 전까지 찍을 거야.
음.
저의 2시부터 6시까지 함께 하시죠. 자, 저는 밥을 먹고 책상에 앉았고요. 이제까지 찍은 영상들은 요 메모리에 들어있습니다. 지금은 딴 메모리로 찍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백업을 합니다. 현재 시각 2시 40분. 꽂아서 백업을 해요, 일단. 짠! 이거 찍은 거를 백업을 해서 프리미어 파일에 옮깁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조급해졌어요, 지금. 6시에 올릴 수 있을까? 헬스장에서도 영상을 찍어왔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찍은 것도 컴퓨터로 옮기고. 저의 오늘 아침 모습이에요. <laughs> 정말 부어있군요. 아침에 찍은 거랑 아까 찍은 거 이렇게 올렸거든요. 이거를 이제 후딱 편집을 합니다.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 자르고 붙이고의 반복이에요. <laughs> 안녕 셀럽 여러분, 세림입니다. 지금은 현재 시각 5월 30일, 현재 시각 5월 30일 9시고요. 오늘도 다시 돌아온 오늘샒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촬영해? 일로와, 일로와.
저의 손가락을 한번 보시겠어요? 저의 현란한 손가락을 보여드리죠. 지금 꾸준하게 격주 월요일마다 오늘샒로그를 올리고 있는데, 오늘샒로그의 원칙은 그날 찍어서 그날 편집해서 그날 저녁에 올라간다. 저의 주간 계획표보다는 어떤가요? 저의 현란한 손놀림 2분 12초까지 편집했네요. 언제 다 해? 전 지금 현재 시각 3시, 딱 3시거든요. 지금 1시간만 집중하고 4시에 돌아오겠습니다. 어디까지 했나 보시죠. 자, 현재 시각 딱 4시, 이만큼 했습니다. 저 아저씨는 가지를 썰고 있어요. 요만큼 컷 편집을 했고 요만큼이 남았습니다. 16분까지 했으니까 금방 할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도 컷 편집을 해야 된다는 거. 자, 현재 시각 4시 27분, 21분 30초로 컷 편집을 마쳤고요. 또 메모리를 바꿔 끼고 백업을 해서 아까 방금 찍은, 편집하면서 찍은 것들도 컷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된 파일을 편집하는데 지금 8분이 걸렸네요. 그러면 또 SD카드를 바꿔서 이걸로 이걸 편집하고 자막 작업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1분 전에 저의 모습까지 컷 편집을 다 했습니다. 24분 33초가 되었네요. 이제 자막 작업을 할 건데요. 아무래도 자막 작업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오늘샒로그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 기능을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프리미어의 자동 자막 생성 기능이 예전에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그걸로 말자막 번역을 해서, 번역하다기보다 뭐라 해야 되지? 받아적기 기능을 활용해서 넣고, 근데 그 받아적기가 정확하게 다 입력이 안 돼요. 그래서 그거를 한 개 한 개 수정해주는 작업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여기 캡션 및 그래픽에 들어가서 받아쓰기 시퀀스를 누르면 제가 편집한 24분 36초를 한국어로 받아쓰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받아쓰기 중이죠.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기다려야 돼요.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글자들이 뜨고요. 이거를 캡션 만들기를 누르면, 만들기 누르면 캡션이 만들어집니다. 캡션이 이렇게 한 줄씩 분리돼서 여기 위에 떠요. 이거를 편집을 해줘야 됩니다. 하나씩 글자 틀린 거나 이런 거 디자인이나 위치 같은 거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옆에 자룡이가 애교를 부리고 있어요. 자룡이! 그 사이에 저는 커피를 사왔답니다. 안녕 세럼, 얇은 쌤이나 이런 식으로 떠요. 그래서 한 개씩 다 고쳐줘야 돼요.
이 작업이 가장 오래 걸리기 때문에 현재 시각 5시, 6시까지 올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좀 이따가 만나요. 현재 시각 7시 25분. 6시에 올리겠다는 저의 헛된 희망은 헛된 꿈이었을 뿐. 지금 자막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왜냐면은 요리하는 과정 부분에 잡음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번역이 거의 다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손으로 거의 다 쳤고, 보시면 자막을 다 넣었거든요. 그래서 마무리하고 뽑으면서 썸네일을 만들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프리미어로 편집을 하고 있는 나를 편집하고 있는 나 다 했습니다. 전 이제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뽑으면 되고요. 썸네일 만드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너무 지쳤기 때문에 썸네일 만드는 거는 뽑으면서 후딱 만들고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오늘샒로그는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도 보시면서 지쳤을지도 모르는 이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감사하고, 저는 또 2주 뒤에 또 오늘샒로그가 찾아올 예정이니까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아니지, 곧 만나요. 그럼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